롯데칠성음료는 올해로 창립 71년을 맞은 국내 대표 식음료 업체입니다. 지난 1950년 5월 동방청량음료 합명회사로 설립된 이회사는 지난 1974년 11월 롯데그룹에 인수 합병됐으며 1974년 12월 이후 현재 상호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표 음료로는 칠성사이다가 있으며 맥주와 소주, 와인 등을 비롯해 다양한 식음료를 판매 중인데요. 혼술족이 증가함에 따라 코로나 수혜주로 분류되고 있으며 보복 소비에 따른 판매량 증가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수제 맥주를 비롯한 제품 다각화를 통해 실적 개선이 당분간 계속될 것이란 기대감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코로나19 이후 혼술족 증가에 따른 코로나 수혜주로 분류되는 롯데칠성의 실적 개선세가 매서운데 생각과 달리 지난해 별다른 성과를 내놓지 못했지만 올해는 달라진 모습입니다. 제품 다각화와 구조조정 등을 통한 경쟁력 확보가 주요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롯데칠성의 변화에는 박윤기 대표가 자리잡고 있는데 박 대표는 지난해 취임 이후 헬스케어와 수제맥주 위탁 생산 등 신사업 추진과 수익성 개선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롯데칠성이 지난해 매출액은 2조 2,580억 원을 기록 2019년 대비 71%가 줄었으며 영업이익도 972억 원에 그쳤습니다. 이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면서 야외활동 위축과 외식업계가 주춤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혼술족 증가 등에 따른 코로나 수혜주로 부각됐던 것과 다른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달라진 모습으로 음료에선 주력인 사이다를 비롯해 성장 가능성이 높은 커피와 생수, 탄산수에 더욱 집중하는 대신 상품 품목수는 과거 500개에서 지난해 400개로 올해는 370여 개까지 줄어드는 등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노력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비자 니즈를 반영한 제품 다각화 차원에서 차 음료와 기능성 음료, 발효 음료 등 헬스케어에 초점을 맞춘 제품에 대한 관심도 매출 상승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따라서 롯데칠성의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6,689억 원으로 전년 대비 11.9%가 늘었고 영업이익은 456억 원으로 55.6%가 증가했습니다. 사업별로 보면 음료 사업의 부분 매출액은 5,036억 원으로 전년 대비 10.7%가 늘었고 영업이익은 458억 원으로 12.2% 확대됐습니다. 제로칼로리, 칠성사이다 제로 등 탄산음료를 포함해 탄산수, 생수, 커피, 스포츠 음료 등 다양한 음료 카테고리에서 전년 대비 뚜렷한 매출 성장세를 보인 것이란 게 롯데칠성의 분석입니다. 롯데칠성 주가는 지난 24일 종가 기준 14만 9천 원으로 지난 5월 14일 16만 6,500원을 기록한 이후 12만 원대까지 하락세를 보였지만 최근 상승세를 타며 주가는 15만 원 초반에서 13만 원 후반대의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해 주류 부문의 실적 개선세는 더디겠지만 와인을 비롯한 음료 부분은 긍정적인 상황이 연출될 것으로 보인다며 3분기를 비롯해 하반기 전체적으로 실적 상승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